여러분, 오늘은 십일월 이십칠일 공인중개사 합격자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. 일어나 보니까 눈이 왔다고. 눈길 운전이 익숙치가 않거든요. 좀 많이 불안합니다. 벌써부터 차들 빵빵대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. 합격자 발표일이라서 마음이 좀 많이 심란하거든요. <laughs> 너무 떨려요. 왜냐면 제가 작년에 가채점 때는 합격이었는데 합격자 발표 때 불합이 떠서 그때 진짜, 아, 그날도 눈이 왔었어. 맞아. 오늘은 눈이 펑펑 오네요. 아직 합격자 발표까지 지금 한 오십 분 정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 회사 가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마음이 막 뭔가 불안하고 긴장된 상태인데 여기에다가 눈길 운전까지 해야 된다, 되니까 좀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. 아, 무서워. 곧 있으면 합격자 발표인데 지금 또 속이 안 좋아요. 일단 출근하고 이따 시간 있을 때 한번 봐야 되겠어. 제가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조회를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오더라고요. 작년에는 화장실에서 혼자 울었는데 오늘도 울고 있어요. 너무 기뻐서. 아, 수험번호 가려. 합격. 공인중개사 이 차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공인중개사법 칠십오 점, 공법 육십이 점 오 점, 공시법 칠십이 점 오 점. 아, 가채점이랑 똑같이 나왔습니다. 합격. 어, 아빠.
어,
딸이야.
어,
<laughs> 아빠, 작년에 아, 아빠는 내가 합격한 줄 알았잖아.
응,
최종 합격자 발표 날 보니까 내가 마킹 실수로 한 개를
응.
잘못 체크해가지고
불합격이 뜬 거지.
실망할까봐 말을 못하겠는 거야. 아빠가 엄청 좋아했으니까.
그럼 아주 화낼 수 있는 거지?
어, 그래서 아예 붙었어.
살아가면서 모든 일에는 뭐 변수가 있고 그런데 특히나 더 그럴 수도 있으니까 항상 그거를 교훈 삼아서.
등기 우편을 받았다.
엄마, 나 보여줄 게 있어.
뭔데?
뭐냐면은 잠깐만.
뭐 좋은 거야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너무 반가워요. 나 얘가 반갑네요.
<laughs> 엄마 지금 심정이 어때?
심장이 너무 좋죠. 발랑발랑발랑. 아까, 어, 왜 항상 걱정됐었는데.
아 진짜? 엄마 눈에 눈물이 고였어.
어, 어, 축하한다.
<laughs>
나, 어, 나중에 노무사 어떻게 한번 도전하는 거야?
감사합니다. 아, 또 갑자기 뭔 노무사야.
노무사 도전.
아.
알았죠? 고생하셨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뭐 사줄까? 액자 사줄까?
아니, 맛있는 거. 제 동생이 제가 합격하면 부동산 개업 자금으로 자그마치 삼백, 삼백만 원을 상금으로 주기로 약속을 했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본가에 온 겸 그 증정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떻게 짜는 거지? 오! 이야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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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다.
내일 다시 찍자.
에이, 왜? 왜, 왜?
<laughs> 아, 나 텐션이 별로 안, 나 졸려.
영상 찍는데 정신 못 차려! 착, 착. 감사합니다. 동생 고마워. 어때? 이 정도면 됐어?
응.
이거 지금 얼마인가요? 상금, 상금이 총액이?
삼백만 원이야.
우와.
자, 이건 누나 가져.
이야, 이거 내 거야?
어.
우와, 이건 뭐야? 우와. 우와.
뭘 우아야, 그거 내가 썼던 건데.
아, 그래도
안 써, 안 써.
부동산 개업하는데 단, 단독 만 원 한 장도 어떻게 쓰지 않을게. 고마워, 내 동생.
아니야. 허투루 써도 돼.
왜?
음. 아, 그동안 가정을 위해서 누나도 마음고생 심했을 거고.
응. 어. 어.
아니, 그냥 나도 누나, 누나 놀고 싶을 때 못 놀고, 그냥 하고 싶을 때 뭐 하고 싶은 거 못 하고 계속 막 공부만 하고 그러는 모습 보면서 나도 막 되려 반성하고 그랬었거든.
얘기해. 어. 응.
어떻게 보면 누나가 너무 안쓰럽고 미안해가지고
응. 어, 말해.
한 번에 시험에 붙었으면 몰랐을까.
<laughs> 어, 말해.
한 번에 시험에 안 붙어가지고.
그치. 눈에 물 찼어.
나?
너 살짝, 어.
아, 근데 진심이었어. 난 누나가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한 번에 그냥 확 붙어라 하고 그냥 돈 확 줄게.
음.
어, 힘, 힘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래서 이 돈을 준 거고, 누나가 이 돈을 허투루 쓰지 않을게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그냥 이 돈은 누나 허투루 썼으면 좋겠어.
라고 한 거였어? 음. 진심?
어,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놀러 다닐 때 쓰고.
<laughs>
아, 진짜 오버하지 마.
아, 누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.
아, 왜냐면 누나 진짜 고생했잖아.
좀. <laughs>
아유, 씨.